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빵빵!
안녕하세요. 뽀글이랑 놀자의 뽀글이맘입니다. 자, 우리 뽀글이 하솔이 어디 있지? 하솔아! 뿅! <laughs> 언니는 어디 있어요? 언니는? 와, 언니 왜 거기 숨어 있는 거죠? <laughs>
몰라요. 몰라요.
이유가 뭔가요? 왜 거기 숨어 있는 건가요?
오늘은 옷을 바꿨어요.
옷을 갈아입었어요? 왜 갈아입었어요?
그냥 예쁜 걸로 갈아입었어요.
예쁜 걸로 갈아입었어요? 마음에 들어요?
네.
그렇군요. <laughs> 하솔이, 오늘 뭐 하고 놀 거예요?
오늘은 언니 꺼내줄래?
네. 보드게임 하나라 야!
네. 짠!
와, 오늘 해볼 게임은 쿼리도 주니어란 게임이네요. 어떤 건지 한번 열어볼까요? 자, 우리 뭐가 들어있냐면 동물 말이 4개가 들어있고요.
나무가 들어.
오, 그래요. 숲을 16개가 들어있대요. 그리고 게임판이 있어요. 게임판이 있고 그림들이 그려져 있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게임판이 있는데
이렇게 할 수 있어요.
<laughs> 그런데 상자에 넣어줘야 돼요.
네.
상자에 넣어주고 시작할게요.
뭐 있나?
자, 상자.
서비스들이 들어있네요.
네, 그림들이 그려져 있고요.
네.
자, 좋아하는 동물 하나씩 선택해 줄게요.
나 토끼.
그리고 하솔이는 토끼를 할 거예요.
네. 난 토끼.
자, 하솔이는 토끼를 골랐고요. 자, 우리 볼까요? 자, 이렇게 토끼 그림이 그려진 곳에서 출발하면 되고요. 정면에 당근이 있어요. 토끼는 당근이 있는 곳까지 가면 돼요. 자, 언니는 어떤 걸 골랐나요? 뭐죠?
다람쥐.
다람쥐예요. 다람쥐는, 자, 다람쥐 뒤에 보면 짜자잔, 다람쥐 그림이 있고요. 앞에 도토리인가요? 도토리 그림이 있는 곳으로 가면 돼요. 자, 우리 숲을 16개가 있고요. 이거 두 명이서 하게 되니까 반절씩 해서 8개씩 나눠 가질게요. 자, 8개씩 나눠 가지고요.
가위가위보.
와! <laughs> 순식간에 하솔이가 이겨버렸어요. 자, 언니가 움직이지 못하게 길을 막았는데요. 두 칸씩 막을 수 있어요. 자, 언니는 어떻게 할까요? 언니는 옆으로.
가위가위보.
아니에요. 이제 가위바위보 안 해도 돼요. 이제 언니는 옆으로 갔어요. 우리 하솔이는 어디로 갈까요?
자, 하솔이는 당근을 찾아가야 돼요. 당근. 또 언니 방해할 거예요?
아니, 당근.
자, 하솔이도 한 칸 앞으로 갔어요. 자, 이번에 언니도 앞으로 한 칸 갔네요. 하솔이, 이번에 하솔이 차례예요. 아, 하솔이는 언니의 길을 막았어요. <laughs> 자, 언니는 어떻게 할까요?
되는데?
수풀을 피해서 옆으로 갔고요. 하솔이 이번에 어떻게 할 거예요? 짠, 하솔이 앞으로 갔네요. 언니는, 우와, 언니 이번에 하솔이의 길을 막았어요. 자, 하솔이는 어디로 갈까요? 수풀을 피해서 옆으로 가야죠.
이렇게 하면
그쪽으로는 가면 안 되는 거예요.
싫어.
싫어도 안 되는데 규칙이에요, 규칙.
싫어.
<laughs>
이제 하고 싶다.
하솔이 항상 이기고 싶은데 그러면 정정당당하게 이겨야죠. 자, 이번에 언니.
나 막지 마.
<laughs> 자, 언니 앞으로 갔네요. 하솔이는 어디로 갈까요? 앞으로 갈 거예요?
아, 두들이다.
잠깐만.
아, 하지 마.
와, 이거, 아니, 하솔아.
아, 나 갈 수 없나. 너무 힘들어.
하솔아. <laughs> 하솔이도 언니 거 길 막았었잖아요. 이건 게임이 길을 막는 거예요. 길을
그럼 말이 안 없잖아.
이렇게 하면 게임을 할 수가 없어요.
하지 마.
그러면은 혼자 게임할 거예요? 같이 하는 게임은 규칙을 지켜야 하는 거예요.
알겠어.
네, 자, 언니 막아주세요. 자, 이번엔 하솔이에요. 하솔이 옆으로 갈 거예요? 자, 이번엔 언니. 언니 앞으로 가네. 자, 언니 막아줘야지, 우리 하솔이. 언니 가게 놔둘 거예요? 언니 막아줬어요. 자, 언니 다시 뒤로 가네요? 자, 하솔이 이번에 어디로 갈 거예요? 우와, 하나 남았어요. 이번에 그러면 언니가 길을 막았어요.
네.
자, 우리 하솔이 어디로 갈까요? 오, 옆으로 갔어요. 우와, 하솔이.
아!
<laughs> 하솔아, 이건 규칙이 있다고 얘기해줬는데 엄마가 규칙을 지켜야지. 약속이잖아.
그러면은 못 가나.
언니도 못 가서 지금 뒤로 한 칸 갔어요. 소라. 아, 그건 언니 건데. <laughs>
언니가
소리, 언니가 저기 막으면 하솔이는 돌아가면 돼요. 그리고 언니가 가는 길을 하솔이는 또 막으면 되잖아요.
알겠어.
네. 자, 이번에는 하솔이.
어차피 두 개.
자, 하솔이는 어디로 갈까요? 옆으로 갈 거예요. 자, 언니도 옆으로 갔네. 우리 하솔아, 언니도 좀 막아주고 해야지. 언니 다 갔잖아. 옳지. 언니 또 옆으로 갔네. 언니 안 막을 거예요? 언니 도착해버렸네. 어? <laughs> 뭐야? 하솔이가 이긴 거예요? 언니 뭐 한 거예요? <laughs> 방심했어요, 언니가. 언니 한 칸 남아서. <laughs> 하솔아, 꼬바, 하솔이가 언니한테 하지 말라고 안 했어도 이길 수 있었잖아요. 그치? 규칙을 잘 지켜야 돼요? 안 지켜야 돼요? 응? 얘기해 볼까요? 규칙을 잘 지켜야 되지.
<laughs>
규칙을 안 지키면 안 돼요.
나쁜 어린이. 집을 안 먹으면
<laughs> 자, 이번 쿼리도 게임은 우리 하솔이가 또 이겼네요.
언니 다쳤다.
언니 갇혔어. 자, 우리 쿼리도 게임은 자, 4살 이상 2명이서 2명부터 4명까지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우리 하솔이가 올해 5살이 됐고요. 자, 이렇게 좀 게임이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설명 잘 해주면 할 수 있는, 어린 친구들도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하솔이 어디 올라가요? 뭐 하는 거예요? 왜 책상에 올라가죠? 소라? <laughs> 보글씨, 책상에 올라가면 위험합니다. 정리하는 거예요? <laughs> 자, 우리 그러면 다음에 다른 게임으로 다시 만나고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할까요? 인사 안 해요?
엄마 이거.
꼭 정리를 하고 인사해야 되나요? 그렇군요. <laughs> 평소에 안 하던 정리를 갑자기 열심히 하는 이유는 뭔가요? 뭘까요? 알려주세요.
내가 얼굴이 없어졌어요.
어디 갔어요, 얼굴이?
뿅.
삐용. 예쁜 얼굴 거기서 나왔네요. 삐용. 언니는, 다행히 언니도 <laughs> 가려지네요, 얼굴이. 안 가려질 줄 알았는데 다행히 얼굴이 가려졌어요. <laughs> 언니 좋아서 웃고 있네요. 자, 우리 박스 뚜껑 닫고.
내가 할 거야.
자, 뭐든지 내가 하고 싶은 우리 <laughs> 하솔이. 이거 우리 아랑이 언니가 열심히 어제 만들었어요. 그림 직접 그리고 너무 잘 만들었죠. <laughs> 자, 우리 이제 인사하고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다시 만날까요? 안녕.
안녕.
안녕. 뿅. <laughs>